세 번째 미션, 아, 일곱 번째 미션, 헤마트 폴입니다. 러시아의 사칼인 선에서 컨트롤. 진행되는 자민 미션입니다. 배틀 컨트롤, 온라인. 일단 시작은 GI 다섯 마리랑 엔지니어 하나로 시작합니다. 여기 있는 보병을 정말 잘 구해서 저공정 공항을 점령해 줘야 됩니다 배치 h e 서 i s 를 봐서 보병 m 전부 제거합시다 이전 미션에서 시카고를 비롯한 미국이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되면서 최후의 전 i s s i o n I'm g o 이제 세트라이트 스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냐랑 빌드메딕, 스파이 세마리가 아니, 스파이 마리가 아, 세마리 있네요. 지원을 할 겁니다. 이번에도 타냐 무상입니다 그 외에는 스파이를 이루면 안 돼요. 가디언 GI가 있는데 저거는 조종할 수 없어요. 일단 오른쪽으로 가줍시다. 적들이 있는데 세뇌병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쪽까지 가면 뒤쪽에서 지원군이 도착합니다. <목소리나> 여기까지 오면 레이더가 켜집니다 일단 저게 테슬라 코 콜인데 탄약의 수용 능력을 이용하도록 해서 주변에 화약통을 제거하면 테슬라 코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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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를 파괴해서 계속 전진 전진해 주도록 합시다. 광물을 찾기. <laughs> 일단 여기 에 붙잡힌 스탈리언을 확보하라고 하네요. 두 번째 임무는 뭐냐. 저 광, 광산시설을 스파이를 침투하고 파괴하는 미션, 파괴하는 미션입니다. 여기에는 광물 재난소를 전부 제거해 줍시다. 센트리건 하나쯤이야. 탄약은 별거, 하나쯤은 별거 아닙니다. 두개 이상이 있다가 문제죠. 이 구간이 있는데 일단 주변에는 저걸 먼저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주어진 GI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벙커를 점령하도록 합시다. 벙커를 점령해서 센트리건을 파괴해 줍시다. 유정은 파괴하지 말아주세요. 유정. 아니다. 유정에 10%를 붙이고 또 멀리 떨어져야 됩니다. 유정이 부서지면은 주변에 폭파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석유통만 부수고 빠져주도록, 빠져주도록 합시다. <목소리> 어, 울프라운드가 있는데, 일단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저기 한번 탄현으로 들어가면은 진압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잠수함들이랑 c o 프들 있습니다. C.O.F.만 조심하고 될것 같습니다. 타이가 저기로 가야 되는데 지금 다리가 끊겨 있어가지고 수송기가 필요해요. 여기에 있는 타이거 APC까지 정리를 해주고 이길 따라 이동을, 이동을 하도록 합시다. 탄약한 거로. 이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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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저기 있는 암적색 보병으로 스파이를 위장해 줍시다. 일단! 한 마리만 침투해 줍시다. 입구는 테슬라 코일이 있기 때문에 스파이를 이용해서 저기 있는 테슬라 배션소에 잠입시켜가지고 전력을 끊어야 돼요. 근데 조심해야 할게 있는데 가끔 스파이를 침투하면은 여 개집에서 개가 나오거든요? 이럴 수가. 큰일 났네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1분 30초 이내 이 테슬라 코일을 전부 파괴해 줍시다. 저게 센트리얼이면 어떻게든 해볼 수 있는데 좋아요. 테슬라 코일을 전부 파괴합시다. 일단은 먼저. 루트. I'm there. So get on top, p l go. Yeah, baby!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baby! I e a r you! g o t c a Yeah, baby! Nothing can stop me. How about a target? Let's go. Nothing to stop me. Locked and loaded. Let's get to it. On my way. How about some action! Come on some action! Where's the party? Pick him up, I'm down. Gotcha! Take it, baby! 이제 스파이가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I'm on it. Nothing can stop me. 이 앞쪽에는 테슬라 코엘은 석유통으로 파괴를 할수 있지만 저 기지는 아직까지는 무리에요. 일단 여기에 봉력대이 많으니까 no 타냐를 이용해서 정리를 해줘. 먼저 해주도록 합시다 아그 아, 방어병력들을 배치해놨네요 <laughs> 게다가 주변에 테슬라코일이 있구요 테슬라코일만 조심합시다 <laughs> 나머진 별거 없어요 사정거리가 대단히 긴것도 아니구요 그 외에 조심해야 할 것은 저 데졸레이터입니다. 원래는 이라크 전용 보병 유닛인데 소령군 3티어 공용 유닛으로 바뀌었어요. 물론 보병에게 독소를 날려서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는 건 원, 멘탈 오메가서로 동일합니다. <목소리> 이쪽 대공포까지 파괴하면 메딕이랑 스파이만 태워주시고 이동해 줍시다 하나쯤은 무시해도 괜찮아요 센트리건 하나쯤은 스파이럴에 장립시키고 b u i 합시다두 번째 입문을 끝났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제 새로운 기, 새로운 맵이 확정돼요 이쪽에 맵이 확정돼요 이제 경납고를 파괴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에 첫번째 경납고를 파괴해 주시고 여기에 울프하운드가 있었던 곳이 있죠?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you. 아이고야 visibility clear I'm the best there is. Gotcha. Yeah, baby! Another loser. Let's get to it. Nothing can stop me. I'm there. Bag him up! Nothing can stop me. Bag him up! Woohoo! Gotcha. On my way. Let's get to it. Select target. No fear. Tanya's here. Woo -hoo! 여기에 격납고 하나 파괴됐고요 남은 곳은 여기랑 여기인데 아 저기를 어떻게 갈수 있을지 막막하네요 더 이상 내보낼 수 있는 스파이도 없고요 어떡하지? 스파이만 있었다면은 여기에 잠입해서 이거를 부술 수 있을텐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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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슬라 코일을 맞으면 안됩니다 I'm so good I'm so g e I'm so good, I'm so good.

일단 여기 무사히 착륙시키고 아 저거 씨, 건물이 좀 이... 시야 확보 다행히 여기는 화약이, 화약통, 화약통이 있어가지고 테슬라 코일을 안전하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고병들이 많이 밀려오는 모습인데, 전부 제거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세 번째 경납고 파괴. 아 어, 여기는 죽음을 각오해야 될것 같네요. <laughs> 발전소 하나 파괴해줘도 희망이 있을까? 없어 보이는데? <laughs> 아, 스타일리언 수송기 체력도 얼마 없어요. 도박입니다. 한번 테슬라 코일을 파괴해보죠. No fear. I'm here. Let's get to it. Magic. We won't let them die. 이렇게 하면 어 그래도 Nothing 버틸 수 있다. How about some next? I'm getting there. To stop me. I'm the best there is. Do Don't Magic me. Yes sir. How about some action? Don't On me. My way. me. Where's the part? Let's up. get to it. Move it out, boss you got an order take it baby locked and loaded select target show me the way oh you do want test the kweyokku move it out boss check up. i'm there Moving out boss i'm on it locked and loaded gotcha Take it, baby! <laughs> I'm on it. <laughs> <laughs> on my way. Nothing can stop me. I'm there. <laughs> <laughs> Let's get to it. Bag him up. <laughs> Nothing to stop me. Take it, baby! Woo! Another uh... loser. Oh, shake it, baby! How about a target? <목소리도> 이걸로 이거 퍼 미션 클리어. 미션 완성.